비서실장입니다. 어, 지금 소비자께서 드시는 어, 설향 딸기는 하우스죠. 어, 지금부터 올 한 십일월 말쯤 출하할 어, 하우스 딸기는 지금 이제 모종을 어, 지금 준비하고 준비했고 이제 분화 작업 들어가고 이제 양액 재배 같은 거는 이제 어, 뿌리 하나에 이제 서서히 이제 뿌리가 두 개로 만들고 세 개로 만들고 그런 작업이 벌써 시작됐죠. 어, 딸기야 모아노님 음, 유튜브 영상에 보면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어, 노지, 어, 노지 딸기가 이제 꽃이 핍니다. 노지 딸기, 어, 설향입니다. 노지 딸기가 이제 꽃이 피갖고 이제 열매가 꽃이 핀 것도 있고 열매, 요 열매 보이시죠? 근데 노지 재배는 거의 안 합니다. 그냥 이 상품성이 없기 때문에 텃밭에 어, 조금씩 그 본인들이 드시려고 노지 재배하지, 뭐 딸기가 어느 정도 되면은 뭐 비가 오고 바람이 불고 이러면은 노지 재배가 상품성이 거의 없습니다. 거의 하우스 재배하죠. 어, 자꾸 노지는 언제 나오노, 노지는 언제 나오노 이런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이 많기 때문에 어, 긴급으로 어, 노지 딸기 하는 저 행님들을 섭외해 가지고 어, 제가 영상을 보여드립니다. 노지 딸기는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 텃밭에 조금 심어 갖고 어, 뭐 먹는 정도. 이제 요 이파리가 어, 딸기 꽃이 이제 피는 것도 있고 수정이 돼 가지고 열매가 살 열리죠. 어, 예전에 기술이 발달되기 전에는 노지 재배를 많이 했는데 어, 지금은 하우스도 토경 재배가 서서히 줄어들고 베드 재배, 양액 재배로 거의 전환이 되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그 고추 딸기라 하죠. 어, 고추 딸기는 그때 한참 일본에 뭐 로얄티를 줘야 된다든지 그런 문제 때문에 거의 다 설향 딸기로 다 바뀌었습니다. 바뀌었고, 어, 노지는 이제 꽃 피고 어, 꽃 떨어진 데는 어, 딸기가 점차 익어 들어옵니다. 아, 하도 물어보시는 분이 노지 딸기 나오면 좀 안 싸지나 이런 말을 하시는 분이 많아서 이 영상을 찍어 봅니다. 비서실장이었습니다.